안녕하십니까, 여러분. When did 표현은 의미가 언제 뭐뭐 했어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핵심 패턴은 when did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의 패턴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유의하실 점은 동사는 꼭 동사 원형을 써주셔야 하고요. 절대 과거형을 써주시면 안 됩니다. 포인트를 보시면 의문사 when과 do의 과거형 did를 사용해서 과거의 일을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기본 패턴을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겠는데요. 첫 번째로 너 언제 서울에 도착한 거야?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기본 패턴 when did 언제 뭐뭐 했어요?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리고 you arrive in Seoul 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when did 뒤에 you arrive 주어 동사의 패턴이 왔고요. You 너는 arrive 하면 도착하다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리고 in Seoul 서울에. 그래서 when did you arrive in Seoul? 너 언제 서울에 도착한 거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문장은 그 사고가 언제 발생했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역시 기본 패턴 when did 언제 뭐뭐 했어요? 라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the accident happen 이때 accident 하면 사고 그리고 happen 하면 발생하다, 일어나다. 이번에도 역시 when did 뒤에 the accident 주어 그리고 happen 발생하다, 일어나다 라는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그래서 when did the accident happen? 그 사고가 언제 발생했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문장은 그녀는 언제 거기에 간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기본 패턴 when did 언제 뭐뭐 했어 그리고 she go there, 그녀가 go there, 그곳에 갔다. 이때도 역시 when did 다음에 she 주어 그리고 go 동사 원형 패턴을 썼습니다. There 하면 그곳에 또는 거기에, 즉 when did she go there? 그녀는 언제 거기에 간 거야? 라는 문장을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문장은 그는 언제 돌아왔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역시 기본 패턴 when did 언제 뭐뭐 했어요. 그리고 he get back, 이때 he 주어 그리고 get 동사의 패턴을 썼고요. Get back 하면 돌아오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when did he get back? 그는 언제 돌아왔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문장은 이 드라마 언제 시작했어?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기본 패턴 when did 언제 뭐뭐 했어? 그리고 this drama 이 드라마가 begin 시작하다. 이때도 역시 when did 다음에 this drama 주어 그리고 begin 시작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즉 when did this drama begin? 이 드라마 언제 시작했어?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What will you 표현은 의미가 넌 뭐를 뭐뭐 할 거야 라는 뜻이 되겠고요. 핵심 패턴은 What will you 다음에 동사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때에도 유의하실 점은 동사에는 꼭 동사 원형을 써주셔야 하고요. 포인트를 보시면 의문사 what과 조동사 will을 사용해서 미래에 무엇을 할지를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기본 패턴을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겠는데요. 퇴근 후에 너 뭐 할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기본 패턴 What will you? 너 뭐 할 거니? 그리고 퇴근 후에 뭐뭐를 하다 라는 표현은 do after work. 그래서 after work 하면 퇴근 후에, 이때 what will you 다음에 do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즉 what will you do after work? 퇴근 후에 너 뭐 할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문장은 너 점심으로 뭘 먹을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역시 기본 패턴 What will you? 너 무엇을 할 거니? 그리고 점심으로 무엇을 먹다 라는 표현은 have for lunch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what will you 다음에 have, 먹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래서 What will you have for lunch? 너 점심으로 뭘 먹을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문장은 이번 주말에 너 뭐 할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역시 기본 패턴 What will you? 너 뭐 할 거니? 그리고 do this weekend. 이때 this weekend 하면 이번 주말에, 그리고 do 하면 하다. 그래서 이번 패턴에서도 what will you 다음에 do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즉, What will you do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너 뭐 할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문장은 너는 그녀의 선물로 뭘 살 거니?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역시 기본 패턴 What will you? 너 뭐 할 거니? 그리고 선물로 무엇을 사다, buy, 사다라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As는 뭐뭐로서, her, 그녀의 present, 선물로서, 이때 끝부분에 있는 present 하면 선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What will you buy as her present? 너는 그녀의 선물로 뭘 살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문장은 우리를 위해 무슨 요리를 할 거예요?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역시 기본 패턴 What will you? 너 무엇을 할 거니? 그리고 cook for us 하면 우리를 위해 요리를 하다. 이때도 역시 what will you 다음에 cook, 요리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For us 하면 우리를 위해. What will you cook for us? 우리를 위해 무슨 요리를 할 거예요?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제가 역시 세 번씩 천천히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너 언제 서울에 도착한 거야? When did you arrive in Seoul? When did you arrive in Seoul? When did you arrive in Seoul? 그 사고가 언제 발생했어요? When did the accident happen? When did the accident happen? When did the accident happen? 그녀는 언제 거기에 간 거야? When did she go there? When did she go there? When did she go there? 그는 언제 돌아왔어요? When did he get back? When did he get back? When did he get back? 이 드라마 언제 시작했어? When did this drama begin? When did this drama begin? When did this drama begin? 퇴근 후에 너 뭐 할 거야? What will you do after work? What will you do after work? What will you do after work? 너 점심으로 뭘 먹을 거야? What will you have for lunch? What will you have for lunch? What will you have for lunch? 이번 주말에 너 뭐 할 거야? What will you do this weekend? What will you do this weekend? What will you do this weekend? 너는 그녀의 선물로 뭘 살 거야? What will you buy as her present? What will you buy as her present? What will you buy as her present?
우리를 위해 무슨 요리를 할 거예요? What will you cook for us? What will you cook for us? What will you cook for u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